강아지가 행복할 때의 행동을 알아보고자 한다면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주제라고 생각해요. 우리의 반려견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배우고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니까요. 첫째로, 강아지와 자주 놀아주세요. 강아지는 우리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많은 즐거움을 느낍니다. 특히 산책이나 놀이 시간을 통해 강아지와의 유대감을 쌓을 수 있어요. 둘째로, 강아지에게 충분한 운동을 제공해주세요. 강아지는 활발한 종족이기 때문에 적당한 운동이 필요해요. 적절한 운동을 통해 강아지의 모습이 건강하고 행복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셋째로, 강아지와의 소통을 중요시하세요. 강아지는 우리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해요. 하지만 몸짓이나 표정을 통해 우리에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려고 노력합니다. 그렇기에 강아지와의 소통에 큰 중요성을 두어야 해요. 넷째로, 강아지에게 맛있는 음식을 제공해주세요. 강아지도 사람처럼 맛있는 음식을 좋아해요. 즉, 강아지에게 맛있는 간식을 주어 행복한 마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. 다섯째로, 편안한 환경을 조성해주세요. 강아지는 편안한 환경에서 더 많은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. 그러니 강아지의 취향에 맞는 장난감이나 편안한 침대를 제공하여 편안함을 추구해주세요. 요약하자면 강아지와의 상호작용과 놀이, 적절한 운동, 소통, 맛있는 음식 제공, 편안한 환경 조성이 강아지가 행복할 때 하는 행동의 핵심이에요. 강아지와의 유대감을 높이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도록 돕기 위해서는 이러한 요소들에 주의를 기울이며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. 강아지와의 소중한 시간을 즐기며 함께 행복한 추억을 쌓을 수 있기를 바랄게요.